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강아지가 갑자기 제자리에서 빙글빙글 도는 모습 자주 보시죠? 누우려고 할 때, 밥 먹기 전에, 심지어 아무 이유 없이 빙글빙글 도는 그 모습. 왜 그럴까요? 그냥 귀여운 습관일까요? 사실 강아지가 빙글빙글 도는 데는 본능적인 이유부터 건강 문제까지 다양한 이유가 숨어 있어요. 오늘은 강아지가 제자리를 빙글빙글 도는 진짜 이유 3분 안에 완벽하게 알려드릴게요. 먼저 자연스럽고 정상적인 빙글빙글 행동부터 알아볼게요. 첫째, 잠자리를 정리하는 거예요. 눕기 전에 두세 바퀴 도는 건 야생 시절의 본능이에요. 풀이나 낙엽을 밟아서 편안한 잠자리를 만들고 뱀이나 벌레를 쫓아내는 행동이죠. 지금은 침대가 편해도 본능이 남아있어요. 둘째, 배변 전 의식이에요. 똥을 누기 전에 빙글빙글 도는 건 정말 흔한 행동이에요. 배변하기 좋은 위치를 찾고 주변 안전을 확인하는 거예요. 또 지구 자기장에 맞춰 남북 방향으로 정렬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셋째, 흥분과 기쁨이에요. 산책 나갈 때, 밥 먹기 전, 좋아하는 사람을 만났을 때 빙글빙글 돌면서 기쁨을 표현해요. 너무 좋아, 신나, 라는 의미죠. 넷째, 놀이 신호예요. 다른 강아지나 사람 주변을 빙글빙글 돌면서 놀자 는 신호를 보내요. 에너지를 발산하고 관심을 끌려는 거예요. 다섯째, 영역 표시를 해요. 자기 자리나 물건 주변을 돌면서 발바닥 냄새를 남겨 여기는 내 거야 라고 표시해요. 여섯째, 체온 조절이에요. 더울 때는 빙글빙글 돌면서 시원한 곳을 찾거나 추울 때는 몸을 둥글게 말기 위해 돌아요. 이런 행동들은 하루 몇 번 정도 짧게 하면 정상이에요. 하지만 이런 경우는 주의가 필요해요. 계속 멈추지 않고 돌아요. 몇 분 이상 계속 빙글빙글 돌거나 하루 종일 반복한다면 강박 행동일 수 있어요. 스트레스나 불안 때문이에요. 꼬리를 쫓아 도는 거예요. 자기 꼬리를 물려고 계속 도는 건 지루함, 스트레스 또는 피부 질환 때문일 수 있어요. 꼬리에 상처가 생기기도 해요. 한쪽 방향으로만 돌아요. 항상 같은 방향으로만 돈다면 전정기관 평형 감각 문제나 신경계 질환일 수 있어요. 비틀거리거나 균형을 잃어요. 돌다가 넘어지거나 비틀거린다면 귀질환, 뇌 문제 또는 노령견의 인지기능 장애일 수 있어요. 갑자기 행동이 늘었어요. 평소에 안 하다가 갑자기 빙글빙글을 자주 한다면 통증, 불편함 또는 질병의 신호일 수 있어요. 배변 후에도 계속 돌아요. 똥을 누고 나서도 계속 돌거나 항문 주변을 신경 쓴다면 항문낭 문제나 기생충일 수 있어요. 이런 증상이 보이면 동물병원에 가보세요. 과도한 빙글빙글을 줄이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첫째, 충분한 운동을 시키세요. 지루함과 에너지 과잉이 원인인 경우가 많아요. 하루 2번 이상 산책하고 실내에서도 놀아주세요. 둘째, 정신적 자극을 주세요. 노즈워크, 퍼즐 장난감, 새로운 훈련으로 두뇌를 자극하세요. 지루함이 해소돼요. 셋째, 스트레스를 줄여주세요. 환경 변화, 분리불안, 큰 소음 등 스트레스 원인을 찾아 제거하세요. 안정적인 일과를 유지하는 것도 중요해요. 넷째, 행동을 강화하지 마세요. 빙글빙글 돌 때 관심을 주면 이렇게 하면 주목받는구나라고 배워요. 무시하고 멈췄을 때 칭찬하세요. 다섯째, 건강검진을 받으세요. 귀감염, 항문낭 문제, 신경계 질환 등을 확인하세요. 특히 노령견은 정기검진이 중요해요. 여섯째, 안전한 환경을 만드세요. 과도하게 돌다가 부딪히지 않도록 날카로운 가구는 치우세요. 일곱째, 심하면 전문가 도움을 받으세요. 강박 행동이 심하면 수의사나 행동 전문가와 상담하세요. 때로는 약물 치료가 필요할 수 있어요. 강아지가 빙글빙글 도는 건 대부분 자연스러운 본능 행동이에요. 잠자리 정리, 배변 준비, 흥분 표현 등은 정상이죠.
하지만 멈추지 않고 계속 돌거나 균형을 잃거나 갑자기 행동이 늘었다면 건강 문제일 수 있어요. 주의 깊게 관찰하고 필요하면 병원에 가세요. 충분한 운동과 정신적 자극, 안정적인 환경이 예방의 핵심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우리 모든 강아지가 건강하고 행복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